그래, 자격지심. 넌 외모가 문제가 아니라 네 성격이 문제야. 어? 대리 되더니 나한테도 툭하면 트집이나 잡고.
야, 내가 괜한 트집 잡았어? 어? 너 결혼 준비한다고 일 제대로 안 한 건 사실이잖아.
야, 결혼 준비하려면 해야 할 일 얼마나 많은데 넌 친구가 돼서 그것도 하나 이해 못하냐? 아, 넌 안 해봐서 모르지.
뭐? 2년? 그래. 넌 두 번이나 해서 좋겠다, 이년아.
뭐? 이런 미친년이.
이게 미쳤나 진짜 이게 씨. 미쳤나 오늘 진짜 씨.
나 진짜.
아니 이게 뭐라? 야, 씨. 야, 이거 안 나. 아유 진짜 이게 보자 보자 있다. 아유 씨. 야, 이게 뭐라 같은 게 씨. 이씨. 야, 가만. 너 진짜. 야, 이게 진짜 이게. 뭐? 이게 아유 진짜 보자 보자니까 야.
아저씨, 아 사람 죽이려고 그래. 아 조명하는 여자 때릴 데가 없다고 그냥 사람 죽여 여자 그냥.
니네들 왜 그러냐? 어? 그래 싸우라 싸워. 내가 죄인이다. 내가 죄인이야. 그래 내가 전생에 죄가 많은 사람들 만든 내가 죄인이다.
사람 죽이겠어 그냥.
내가 죄인이야. 내가 죄인이야.